나를 종노릇 시켰던 그 사람의 뒤에 있는 사단을 밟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다 거꾸로 알고 계세요. 예수 믿기 때문에 내가 섬겨줘야 된다. 내 할 도리는 해야 된다. 예, 상대방은 도리 안 합니다. 그리고 나를 섬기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착한 행실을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다. 사단한테 굉장히 많은 속는 생각입니다. 선을 통해서 악을 이기라. 그 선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말합니다. 나의 착한 행위가 아니에요. 인생에 자기의 의, 선행은 더러운 옷과 같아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말해요. 이 대적이 나를 밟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대적을 밟을 때, 증거받을 때, 승리할 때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행복이 돌아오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이곳은 영원한 빛 온라인교회 서울교회입니다. 저희들이 작년 4월 달에 이 교회를 설립하면서 이름을 짓기를 영원한 빛 온라인 교회라고 세웠어요. 왜냐하면 <laughs> 전 세계 8천만 명 시공간을 초월해서 온라인상으로 모이라고 그런 꿈을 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 온라인 교회라고 하니까 예배당이 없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배당을 이제 구로동에서 작은 거 가지고 작년에 시작했다가 저희들 또 기도로 하나님께서 또 많은 기도로 후원해 주신 분들 덕분에 이곳에 지금 교회당을 옮겨서 이곳에서 매주 토요일 날마다 토요 세미나 또 치유 세미나 통해서 영적인 군사훈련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신명기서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이 과연 행복한지 말씀을 통해서 좀 만났으면, 내 자신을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사역하면서 우리 이제 여자분들을 주로 많이 이제 제 또래들 이렇게 많이 만나게 하시는데, 제가 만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하실 때 제일 행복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많은 여자분들이 여기에 대답을 못해요. 그냥 남편 얘기를 1시간 동안 계속합니다. 자녀 얘기를 1시간, 2시간 하고 지금 나한테 힘든 거를 1시간, 2시간 하는데 무엇을 못 하시냐면은 내가 뭐 하면 제일 행복할지 모르시고 아예 찾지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좀 한번 조금 생각해 보세요. 뭐 하면 제일 행복할지. 저도 제가 무엇 하면 행복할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자녀 뒷바라지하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녀 잘 키우고 이 집에서 살림하고 잘 살면은 그것이 여자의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제가 사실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제가 평상시에 기억하고 있는 것들하고 많이 다르더라고요. <laughs> 내 자신을 모르고 잃어버리고 내 생각 속에서 만들어 놓은 나를 통해 가지고 나 스스로를 이해하고 있었던 많은 부분들이 거짓 자아라는 것이 많이 드러났어요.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실제로는 안 좋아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더라고요. 또 안 좋아하는 것이 사실은 내가 또 좋아하는 것이었다. 대표적인 것이 저는 우리 아버지가 술 먹는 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술 먹는 남자 만나면은 굉장히 이해를 잘 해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마음속에 저한테 숨겨진 이 상처가, 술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깊어서 술만 먹고 오면, 남편이 술만 먹고 오면 굉장히 공포에 떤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빛을 조명해 주실 때 그런 제 마음의 상태, 그걸 비추어 주실 때 깜짝 놀랐어요. 많이 놀랐어요. 제가 남편이 이유 없이 싫었어요. 왜 미워했는지도 몰라요. 술만 먹고 온다 하면은 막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요. 근데 그 이유를 모르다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실 때 제 마음속에 있었던 깊은 상처, 이걸 다 꺼내셔가지고 이걸 나중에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또 거기에 그 문제에 대적할 수 있는 지혜로운 생각, 능력 있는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면서 이것들이 제 마음의 상처가 서서히 치유가 되어지고 회복이 되어지면서 마음의 힘이 돌아왔어요. 힘이 생겼습니다. 마음의 힘이 생기니까 남편에게도 이 사실을 이야기하게 되고 또 당당하게 요구도 하고, 그 전에도 이야기를 했겠죠. 했는데 잘 안 먹어줬어요. 제가 꼭 벽 보고 이야기하는 같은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 만나기 전에 남편과 대화할 때 속위에 경읽기 이런 <laughs> 그런 속담이 생각날 정도로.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만나면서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제 자신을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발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조금씩 마음에 제 행복이 조금씩 돌아왔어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제가 알고 봤더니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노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걸 안 하지만 <laughs> 하나님께서 그런 내 상태를, 내 고유의 속성, 상태를 다 밝혀주시면서 그런 것들을 다 찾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진짜 행복을 찾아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오늘 신명기서 33장 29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행복하십니까? <laughs> 예, 제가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이 제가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좋으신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나는 왜 좋으신 하나님 못 만났냐 이렇게 <laughs> 속에서 막 이런 게 올라왔다 하시더라고요. 오늘 <clears throat> 좋으신 하나님 만나시면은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예, 신명기서 33장 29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게 되셨습니까? 하나님은 내 마음에 참 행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진짜 행복, 흔들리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완전하고 영원한 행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어떻게 행복한 사람이 되었는가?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우리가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행복한 자가 되어진 것이죠. 이 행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복 자체라는 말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인간은 행복해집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자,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우리가 지금 이제 5차 제자훈련 세미나까지 했습니다. 저희들이 영적 전쟁을 할 때는 반드시 무기가 필요해요. 네, 제자훈련 세미나에서 제가 제일 처음부터 드렸던 말씀 이사야 49장 2절, 내 입술을 칼과 같이 갈아주시고 날카로운 칼과 같이 갈아주시고 또 마강한 살같이 갈고 닦은 화살같이 만들어주셔서 하나님의 전통에 숨겨놓으신 무기 되게 해달라고 이사야 49장 2절 말씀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돕는 방패, 그리고 또 에베소서 6장에도 보면은 믿음의 방패 이런 말씀 나오죠. 그죠? 영적 전쟁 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이 믿음의 방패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 것이에요. 물고기 물에 들어가면 문제 끝나듯이 모든 인생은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싸워서 이겨가지고 쟁취하는 것이 아니에요. 쟁취도 해야 되지만 우리는 이미 마귀의 나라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나라가 옮겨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들어왔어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자는 믿음의 방패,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 다 끝내셨다. 다 이루셨다. 십자가에서 마지막 숨 거두실 때 다 이루셨다. 영어로는 finished, 끝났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그 사실이 나를 도울 수 있는 믿음의 방패가 되고 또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그랬어요. 여호와가 나의 칼이시에요. 칼이시라고. 그리스도가 나에게 주어진 칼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칼을 계속 갈으셔야 되죠. 지금 이제 우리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의 칼을 지금 갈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 약속의 말씀 선포 기도문에 보시면 그리스도를 가지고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문을 만들어 올려놨어요. 그걸 가지고 지금 계속 기도하시는 분들이 동일하게 다들 마음에 진짜 평안이 왔다. 심지어는 아주 오래된 고질적인 문제까지 회복이 되어졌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저희들이 토요 세미나 오시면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응답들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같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불렀을 뿐인데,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을 뿐인데, 그 언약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칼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칼이 되어 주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모든 성도에게는 대적이 있습니다. 대적이 누군지 모르시면 곤란합니다. 지금 전쟁 치는 중에 <laughs> 내가 대적이 누군지 모른다. 내 적이 누군지 모른다. 예수님 영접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언제 행복해지는가요? 내 대적이 내 발 앞에 복종하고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을 때, 승리할 때 기쁨이 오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물 받을 때 굉장히 기쁩니다. 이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을 받을 때, 처음 받았을 때 너무 기쁘죠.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진짜 해와 달과 별이 날씨가 다 달라 보이듯 전 세계를 보는 눈이 달라지듯이 기뻐집니다. 하나님 받은 이 선물이 나의 행복이 되어지시려면은 이 구원의 칼, 그리스도의 칼을 계속 갈으셔가지고 대적을 복종시키고 내 대적이 내 눈앞에 밟혀가지고 내가 그 대적의 높은 곳, 대적의 높은 곳은 무엇인가요? 사람으로 보시면 그 사람의 자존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나를 종노릇 시켰던 그 사람의 뒤에 있는 사단을 밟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다 거꾸로 알고 계세요. 예수 믿기 때문에 내가 섬겨줘야 된다. 내 할 도리는 해야 된다. 상대방은 자기 할 도리 안 합니다. 그리고 나를 섬기지 않아요. 그 사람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되는 것은 성도 간의 교제예요. 성도 간의 교제. 언약 가진 자, 성도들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서로 교제하고 존중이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나의 대적이 있는 자와 상대할 때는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럴 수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대적이 나를 밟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대적을 밟을 때, 증거받을 때, 승리할 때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행복이 돌아오는 것이죠. 굉장히 지극히 간단한 것인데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이걸 오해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착한 행실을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다. 예, 사단한테 굉장히 많은 속는 생각입니다. 선을 통해서 악을 이기라. 그 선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말합니다. 나의 착한 행위가 아니에요. 인생에 자기의 의, 선행은 더러운 옷과 같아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말해요. 내 속에 계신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대적의 머리를 가장 높은 곳을 밟아서 복종시킬 때 내 마음속에 행복이 찾아옵니다. 영적인 비밀을 붙잡으시고 그리스도의 칼을 가셔서 승리하는 기쁨, 행복한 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